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서영교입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수사 외압 의혹, 점점 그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심우정과 김주현 민정수석, 윤석열의 민정수석이었던 김주현과 윤석열의 검찰총장이었던 심우정이 비화폰 통화했다는 내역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김주현과 김건희가 또 비화폰을 통화했다는 내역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김건희 관련, 윤석열 관련, 명태균 관련, 도이치모터스 관련 일이 있을 때마다 윤석열과 김주현의 통화 내역이, 일반폰 통화 내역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윤석열과 정진석 다음으로 윤석열이 가장 많이 통화한 사람은 바로 김주현 민정수석이었습니다. 이들 간에 어떤 수사 외압이 있었는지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김건희와 관련한 검찰 수사 주요 국면마다 윤석열과 김주현이 통화했다는 것이 세상에 밝혀졌습니다. 검찰 수뇌부와 김건희 수사 라인 물갈이가 이루어지던 그때 검찰 수사팀이 김건희를 출장 조사하거나 불기소 처분을 결정했을 그때 윤석열은 김주현과 전화를 했습니다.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어떤 수사 외압이 있었는지 공수처와 특검에서 낱낱이 밝힐 것을 촉구합니다. 그런데 또 오늘은 김건희까지 김주현 민정수석에게 심지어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어 통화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검찰의 황제 조사를 받던 12여일 전 김건희는 김주현에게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검찰 조사를 황제 조사로 만들기 위해 민정수석 김주현에게 전화를 한 것은 아닌지, 부부가 나서서 수사를 무마시키려고 한 것은 아닌지, 수사 상황에 손을 댄 것은 아닌지 특검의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김건희의 행사 의정과 전혀 상관이 없는 대통령 참모인 민정수석과 김건희는 17분 49초, 15분 58초를 통화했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자, 여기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민정수석은 비화폰을 가질 수 있는 대상인가요? 저희가 민정수석을 했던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비화폰을 갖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심우정 검찰총장은 비화폰을 가질 대상인가요? 제가 법무부 장관까지 했던 박범계 의원 그리고 또 김오수 등등과도 확인을 했습니다. 비화폰을 가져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는 비화폰을 가질 대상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또 우리 의원님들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면서 도대체 왜 비화폰을 갖고 통화를 했는지 그리고 여기에 어떤 수사 외압의 의혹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